오늘 오후 주신 말씀은 신약성경 403페이지 요한계시록 4장 1절로 11절 끝절까지입니다. 찾아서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습니다. 신약성경 403페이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하늘에 열린 문이 있는데 내가 들은 바 처음에 내게 말하던 나팔 소리 같은 그 음성이 가로되 이리로 올라오라. 이후에 마땅히 될 일을 내가 네게 보이리라 하시더라. 내가 곧 성령에 감동하였더니 보라, 하늘에 보좌를 베풀었고 그 보좌 위에 앉으신 이가 있는데 앉으신 이의 모양이 벽옥과 홍보석 같고 또 무지개가 있어 보좌에 둘렸는데 그 모양이 녹보석 같더라. 또 보좌에 둘려 24 보좌들이 있고 그 보좌들 위에 24 장로들이 흰옷을 입고 머리에 금면류관을 쓰고 앉았더라. 보좌로부터 번개와 음성과 뇌성이 나고 보좌 앞에 일곱 등불 켠 것이 있으니 이는 하나님의 일곱 영이라. 보좌 앞에 수정과 같은 유리바다가 있고 보좌 가운데와 보좌 주위에 네 생물이 있는데 앞뒤에 눈이 가득하더라. 그 첫째 생물은 사자 같고 그 둘째 생물은 송아지 같고 그 셋째 생물은 얼굴이 사람 같고 그 넷째 생물은 날아가는 독수리 같은데 그 네 생물 각각 여섯 날개가 있고 그 안과 주위에 눈이 가득하더라. 그들이 밤낮 쉬지 않고 이르기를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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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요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실 자라 하고 그 생물들이 영광과 존귀와 감사를 보좌에 앉으사 세세토록 사시는 이에게 돌릴 때에 24 장로들이 보좌에 앉으신 이 앞에 엎드려 세세토록 사시는 이에게 경배하고 자기의 면류관을 보좌 앞에 던지며 가로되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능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오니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었고 또 지으심을 받았나이다 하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요한계시록 14번째 시간으로 지난주에 이어서 요한계시록 4장 뒷부분을 보기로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살아계시는 하나님께서는 이 우주 만물을 지으신 우리의 생명의 주관자이십니다. 할렐루야. 사람이 나서 가장 큰 발견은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발견하는 것이 가장 큰 발견입니다. 일단 어떤 사람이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다는 것을 안다면은 그 사람은 인생은 이제부터 달라집니다.
사람이 왜 타락하느냐? 사람이 왜 범죄하느냐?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믿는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최소한 살기 때문에 그 사람은 극단적으로 타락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서 사람의 죄 중에 제일 큰 죄는 하나님의 존재를 믿지 않는 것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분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나의 생명의 주이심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계시면 하나님의 나라도 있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나라를 그냥 말하기를 천국이다 이렇게 말해요. 성경에는 하나님의 나라를 셋째 하늘, 새 예루살렘, 새 하늘과 새 땅, 천국, 하나님의 나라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로 표현을 합니다. 아무튼 그분이 계신다면은 그분의 나라도 있습니다. 사실 이 땅도 그분의 전체적인 나라에서 이 땅도 일부분이에요. 한번 여러분 한번 생각해 봐요. 그분은 천지 만물을 우주 전체를 창조하셨기 때문에 이 우주 전체 그분이 창조하신 모든 것이 그분의 나라인데 그 중에 일부분 사람이 사는 이 땅은 사람이 타락함으로써 원수 마귀가 이 땅에 임금이 됨으로써 이 땅은 하나님으로부터 반란을 일으킨 땅이야. 말하자면 이 땅은 일순간 쿠데타가 일어나가지고 주인이 바뀐 땅이 하나님을 주인으로 인정하지 않는 땅이 돼버렸어요. 하나님의 땅이면서도. 그러면 결론을 말합니다. 그분은 원수 마귀에게 그분의 백성과 땅을 빼앗기고 방관하실 분이 아닙니다. 언젠가는 되찾으십니다. 회복하십니다. 할렐루야. 그 중에 속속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다시 회복되어 되돌아온 백성입니다. 또 교회는 하나님의 땅으로 회복된 어떤 영역입니다. 할렐루야. 근데 이 사도 요한은 하나님의 큰 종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주님 앞에 은혜를 받으니까 오늘 여러분께 2절에 보니까 내가 성령에 감동하여 영 안에 있었더니, 그런 뜻이 성령에 감동한 나머지 이 요한은 이 눈이 아니고 영 안이 열려서 땅을 본 것이 아니라, 예? 세상에 속한 것을 본 것이 아니라 뭘 봤는가 하면 하늘이 열리고 하늘에 속한 것을 하나님 계신 곳을 봤어요. 이야, 이 땅에 난 사람 중에 얼마나 복을 받은 사람이냐 한번 생각을 해봐요. 2000년 전에 이렇게 복 받은 사람이 이 땅에 있었어요. 이 요한은 하나님을 보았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봤습니다. 그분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또 그분께서 특별한 어떤 은사 축복을 주셨습니까? 그 시간 이후 앞으로 세상 종말까지 될 일을 내가 너에게 보이리라. 이리로 올라오너라.
앞으로 마땅히 될 일을 내가 너에게 보이리라. 할렐루야. 요한이 본 거, 요한이 들은 거를요, 우리도 성경을 통해서 우리도 알 수가 있어요. 우리도 간접적으로 하나님을 만나고 우리도 간접적으로 하나님의 지혜를, 앞으로 될 일을 우리도 듣고 믿음으로 그것을 받아들임으로 요한과 같은 축복을 받고 요한과 같은 하나님의 나라에 갈 수 있는 백성이 되었어요. 여러분 다 정말 복받았어요. 하나님이 사람의 기뻐하시는 모습이 뭡니까? 주님의 교회에 나와서 주님께 예배드리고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진리를 깨달아가고 주님을 위하여서 뭔가 봉사하고 힘쓸 때 가장 사람의 모습 중에 아름다운 모습이 아닙니까? 가장 행복한 그 순간이 아닙니까? 할렐루야. 요한이 본 것을 오늘날 우리는 봅니다. 그분은 영광 중에 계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냥 봐가지고 사람 같은 모습으로 앉아 계신 분이 아니라 보석이 막 휘황찬란한 보석이 사람의 말로 언어로 도저히 표현 못할 영광 가운데 계시는데 벽옥 같더라. 벽옥. 보석 중에서 최고 홍보석 같더라. 할렐루야. 뭐 어떻게 표현을 할 수가 없어. 홍보석 같더라. 그 영광 앞에 선 거야. 오늘날에도 가끔 어떤 사람들은 기도 중에 그분의 임재를 체험을 합니다. 그 은혜 중에 환상 중에나 또 어떤 특수한 그 기도 중에 어떤 은혜 받는 순간에 그분 앞에 서는 축복받은 종들이 요즘도 가끔 있습니다. 음성을 들을 때도 있습니다. 그분의 얼굴을 만나고 그분으로부터 직접 어떤 감동을 받는 그런 종들이 오늘날에도 얼마든지 있습니다. 그분은 이제 돌아가신 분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앞으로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2000년 전에 예수님이 오늘날은 요즘은 난 그렇게 안 할래. 그런 분이 아니라 똑같은 예수님. 할렐루야. 살아계신 그분. 오늘날에도. 이 요한은 하늘 광경을 봤습니다. 그분이 다 벽옥과 같이 홍보석 같이 그분이 앉아 계신데 그분 주위에도 또 보좌가 또 24개가 있어요. 그 24 보좌 위에 24 장로들이 앉아있는데 그것을 가만히 보니까 24 장로가 천사들을, 하늘의 천사를 대표하는 24 장로. 전번에 설명한 적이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장로들이 있습니다. 교회에도 장로가 있습니다. 천국에도 천사들의 장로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천사들이 하는 일은 또 이제 차츰차츰 이제 나옵니다. 앞으로 저 뒤에 가도 또 나옵니다. 천사들만 24 보좌들에 앉아있는 천사들만 있는 것이 아니라 또 이렇게 보니까 뭘 받는가 하면 네 생물이 있더라. 이래놨어요. 네 생물. 이 천사들의 숫자는 12입니다. 곱하기 2입니다. 이래가지고 24 천사들의 장로가 되었어요. 근데 생물에 대한 숫자가 뭐예요? 4야. 네 생물이야.
이 숫자를 여러분들은 아무렇게나 넘어가면 안 됩니다. 성경의 숫자를. 12는 하나님께 속한 숫자예요. 10도 완전수지만 12도 완전수입니다. 12는 어떻게 나왔는가 하면 3 곱하기 4에서 나온 거예요. 삼일 하나님과 삼위일체 하나님과 이 땅에 있는 사람들이 완전히 연합해서 이루어진 어떤 수. 그런데 이 4는 사실은 하나님과 상관없는 수예요. 성경에는 4가 여러 군데 나옵니다. 다음에 설명할 기회가 있으면 하겠습니다. 4는 사실은 땅의 숫자야. 이해갑니까? 땅 사방. 땅에 있는 이 생물들을 대표한 것이 네 생물이. 그러나 사실 말하면은 창세기 1장의 생물은 사실 6가지였어. 그 중에 하늘에는 대표가 안 되는 것이 두 가지가 뭔가 하면은요, 기는 거 있지. 뱀에 그거 속하거든. 기는 거 빼. 그랬어. 그건 더 하늘에 들어오지 마. 그 다음, 물고기, 물속에 사는 거. 하늘나라에는 뭐도 없고 뭐도 없고 뭐도 없는데 밤도 없어집니다. 하늘나라에 가면은 주님의 나라에는 낮밖에 없습니다. 그 다음 내가 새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은 없어졌고 뭐도 다시 없더라. 바다도 다시 없더라. 바다가 없어지게 바다에 있는 뭐도 없어져야 돼? 물고기도 없어져야 돼. 물고기도 없어져. 그 두 가지가 빠졌어. 천국에 이 땅에서 대표하는 생물은 네 종류밖에 안 된다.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이게 네 생물이 있다. 그러면 이 네 생물을 보겠습니다. 첫째 생물은 사자 같더라. 이래놨어. 생물이 네 생물이네. 네 마리 있는데 생물 내리는데 요한은 이렇게 봤습니다. 아, 사자같이 생겼네. <laughs> 그래. 요한은 그렇게 표현을 했어. 둘째 생물은 보니까 아, 송아지 같네. 그랬어. 세 번째 생물은 보니까 아, 사람 같네. 그랬어. 네 번째 생물은 보니까 뭐 같다? 독수리 같네. 그랬어. 이렇게 표현을 한 거예요. 네 생물이 주님의 보좌 주위에서 안팎으로 돌면서 이것도 역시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을 호위하고 어떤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주님을 가까이서 섬기더라. 우리 사람은 아무리 똑똑해도 하늘나라에 있는 걸 다 알 수가 없습니다. 주님이 주신 만큼, 주님이 빛을 비추시고 깨닫게 하신 만큼 우리는 알 수 있을 뿐입니다. 막 추론을 해가지고 어거지로 성경을 풀면 안 됩니다. 그러나 사자 같고 송아지 같고 사람 같고 독수리 같더라. 아, 이건 대단히 뭔가 명쾌해 지금. 이 사자는 땅에 있는 짐승의 머리로서 짐승을 대표하는 거예요. 송아지는 땅에 있는 짐승 말고 육축. 이게 덜 키우는 거고 육축은 집에서 기르는 겁니다. 육축을 대표하는 송아지. 사람은 인류를 대표. 독수리 하늘의 새를 대표해요. 그렇죠? 그리고 이게 네 가지 짐승은 말하자면 하나님께서 피조하신 피조물 중에 땅에 있는 모든 피조물들의 대표다. 이 사실은 말하면은, 다시 말합니다. 이 사실은 말하면 하나님을 섬기는데 사람만 사실 하나님을 찬양하고 높이고 섬기는 게 아니라 온 우주 만물이 사실은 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높이는 거야. 그분께 영광을 돌리고 있는 거예요. 이 천국에 가면은 모든 우주 만물의 대표들이 주님 앞에 나서 거룩하다, 거룩하다 그러고 주님을 찬양하는 거야. 근데 요 네 마리 숫자를, 요 네 숫자를 보고 잘 보면은 희한하게 뭐하고 닮았는가 하면요, 사복음서하고 닮았어. 할렐루야. 아, 그지? 하나님이 성경을 쓰실 때는 기가 막힌 데가 있다. 마태, 마가, 누가, 요한하고 똑같아, 순서가. 마태복음을 사자복음이라 그럽니다. 할렐루야. 왜 사자복음을 하시는지 아시는 분? 그 심심해가지고 백지 사자복음이라 붙여 우리 예수님을 유대인의 왕으로 오신 우리 예수님. 그래서 사자복음이라 그래. 그분을 왕으로 표현했어요. 이 마태복음은. 그분은 왕이시다. 왕이시면서 구주로 오시는 킹 세이비어시다. 왕구주이신 그리스도이시다. 그리고 마태복음은 사자복음이라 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무슨 복음이겠어요? 마가복음을 우리는 뭐라고 표현합니까 하면은 송아지 복음에 비유한다. 다른 말로 하면은 송아지는 일만 합니다. 그분을 송아지 비유한 게 아니고 노예로 비유했습니다. 노예이면서 그분은 구주시다. 그래서 마태복음에는 왕이니까 왕의 족보가 있습니다. 그렇죠? 누가복음은 사람의 족보가 있습니다. 노예가 족보가 있습니까? 마가복음에 예수님 족보가 없어요. 그 다음에 이 독수리 복음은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비유했어. 하나님 구주시야, 그분은. 이게 하나님의 족보가 있습니까? 족보가 없어요. 요한복음은 족보가 없어요. 마태복음과 어디만? 누가복음에만 두 군데, 마태복음 1장과 누가복음 3장 그 부분에 예수님에 관한 족보가 있는 것은 왜 그러냐? 이것은 우연이 아니다 그런 뜻이에요. 아무튼 우리는 다시 봅니다. 그분에 관하여 우리 다시 봅시다. 그분은 사자에 비유하신다. 그분은 왕구주로 오셨다.
그분은 오셔서 사단이 이 땅을 통치하고 있는데 그분은 진실한 왕으로, 실제적인 왕으로 사단을 능가하는 왕으로서 오셔서 사단의 나라를 정복하시고 평정하시는 우리의 실제적인 왕구주이시다. 할렐루야. 송아지 노예에 비유했다 그랬어요. 그분은 노예로서 이 땅에 오셔서 계속 우리를 위하여 노예같이 일만 하신 분이에요. 계속 송아지같이 일만 하신 분이야. 마가복음을 읽어보면요, 들어가자마자 마가복음 1장 들어가자마자 예수님이 사역하시니 바로 나와. 끝까지 끝까지 예수님 그분의 끊임없이 일하시는 그분의 모습을 마가복음에서는 그려놨어요. 주님의 어떤 모습? 송아지 같은 모습, 노예 같은 모습. 그분은 노예같이 우리를 섬기시면서 우리의 구주의 사역을, 구원주의 사역을 감당하신 분이시다. 할렐루야. 누가복음은 그분은 엄연한 사람임을 강조하셨어요. 인자이시다. 귀신은 예수님 보고 하나님의 아들이요. 또 가끔가다 다윗의 아들이요. 나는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인 걸 압니다. 그런데 예수님은요, 맞다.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안 그러셨어요. 하나님의 아들이시지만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귀신이 말할 때 그분은 나는 인자다 그래. 인자라는 단어를 그분은 여러 번 사용하셨어요. 나는 사람의 아들로 사람으로 온 하나님이다. 그런 뜻이야. 인자. 인자라는 단어가 어디에 가장 적합한 거면 누가복음에 가장 적합한 거예요. 그분은 요한복음에서 보면은 그분은 온전한 하나님이시지만은 누가복음에서 보면 그분은 완전한 사람이에요. 우리 사람과 아무것도 조금도 다른 바가 없는 사람으로 오셨어요. 사람이시면서 하나님이신 그분. 할렐루야. 다시 말합니다. 우리는 사람이면서 하나님이 안 돼. 아직 멀었어, 우리는. 우리는 이렇게 주님 안에서 자라가고 있는 거야. 범사에 거기까지 자라가라. 할렐루야. 자꾸 우리의 성분이 바뀌어가고 있어. 그러나 우리 주님은 오실 때부터 뭐냐? 그분 안에 온전한 하나님이 육체 안에 그 신성의 충만함이 거하셨어요. 그분 안에는 완전한 하나님이 계셨어요. 그리고 그분은 사람으로서 흠없는 온전한 사람이셨어요. 100% 하나님이면서 100% 사람. 그게 뭡니까? 사람 구주이시다. 사람이시면서 하나님이시다. 할렐루야. 독수리 복음은 독수리 하늘 높이 날죠. 이게 하늘 높이 나는 게 독수리 복음을 뭐라는 거? 독수리를 하나님의 비유해. 또 요한복음은 독수리라고 그러는 독수리 복음이라 그러는데 요한복음에 우리 주님은 어떤 주님이시냐? 하나님이신 구주시다. God Savior이시다. 우리는 이렇게 복음서를 통해서 그분의 어떤 한 방면만 보는 것이 아니라, 아, 우리 주님은 이러시고 또 이러하시고 또 그러하신 분이시구나. 그분을 안팎으로 동서사방으로 골고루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분을 더 깊이 알므로 그분을 더 사랑할 수 있습니다. 그분을 더 깊이 알므로써 그분을 통해서 생명을 더 얻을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5절 보면 하나님의 보좌로부터 첫째, 번개와 음성과 내성이 나. 둘째, 일곱 등불이 그 보좌 앞에. 셋째, 유리바다가 예수 주님의 보좌 앞에 있어. 넷째, 네 생물이 주님의 보좌 앞에 있더라. 번개와 음성과 내성이 5절에 있는데 이것은 하나님의 위엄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지금 이 소리를 귀에 안 들어서 그렇지, 만약에 이 요한이 들은 그 소리를 우리가 듣는다면은 간이 똑 떨어져 버리는 그 정도로 엄청난 소리라는 걸 여러분 알아야 됩니다. 어마어마한 소리. 그 다음에 보통 사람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은 다니엘도 그랬어요. 그만큼 믿음 좋은 다니엘도 완전히 몸에서 기운이 다 빠져가지고 완전히 죽은 사람같이 기절한 적이 여러 번 있었어요. 그래서 번개와 음성과 내성은 그분의 위엄을 나타내는 장면이다. 그 다음에 보좌 앞에 보니까 등불이 7개가 있었어요. 이 등불은 하나님의 일곱 영이다 하고 설명하시는데 마지막 때 가면 우리 하나님은 영은 영이지만은 7배로 강화된 영이 되시는 분이시다. 할렐루야. 6절에 가면은 보좌 앞에 수정과 같은 유리바다가 있다. 이 바다, 왜 보좌 앞에 유리바다가 있을까? 네? 유리바다. 누가 느낀 거 없어요? 주님이 보좌 앞에 바다가 있을까? 근데 나중에 그 뒤에 가보면 이 바다가 불 섞인 바다가 또 일어났어. 불이 섞인 바다. 그 물로 된 바다가 아니고 불로 된 바다더라. 이 아브라함은 주님께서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서 내가 너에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하는데 뭘 건너는가 하면요? 강을 건넜어요. 내가 지금 바다 이야기 하려니까 이야기 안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스라엘은 애굽에서 나올 때 어딜 건넜어요? 홍해를 건넜어요.
그 다음에 성막론에서 이 주님 앞에까지 성소, 지성소까지 들어가려면 반드시 통과해야 되는 게 물하고 관계된 것이 뭔가 하면은 제사장은 물두멍을 통과해야 돼. 할렐루야. 그 다음에 오늘날 우리는 어떻게 그리스도인은 예수 믿으면은 세례나 침례를 받아야 돼. 이게 다 물이야. 하나님의 보좌 앞에 가는데도 그냥 쑥 들어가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보좌 앞에도 유리바다를 통과해요. 이 바다나 강 이런 것은요, 절대적인 어떤 전환점, 경계. 그 사람이 밍밍하게 있다가 밍밍하게 되는 게 아니라 분명한 그 사람의 어떤 선이 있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분의 이름으로 세례나 침례를 탁 받을 때 이 사람은 뭔가 딴 지역으로 탁 건너간 거야. 다른 세계로 넘어간 사람이야. 우리 주님은 뭔가 이렇게 분명하게 뭔가 일을 행하시는 분이야. 그래서 모든 걸 해도 여러분 희미하게 하지 마라 하는 뜻이야. 예수 믿으면 분명히 믿고 분명히 그분의 이름을 시인하고 그 다음에 아브라함이 유브라데스 티그리스 강을 딱 넘어가지고 가나안 땅에 확실히 온 사람인 것 같이, 그래서 아브라함을 뭐는 사람이다? 히브리인이다. 히브리 사람이다. 강 건너온 사람이다. 물을 건너온 사람이다. 오늘날 진짜 백이 히브리인은 우리야. 할렐루야. 우리 진짜 물을 건너왔어. 진짜 홍해를 건넜어 우리는. 그래서 우리는 앞으로 완전하게 주님 믿었으므로 주님 앞에 갈 때도 유리바다를 통과할 것이다. <coughs> 이 세례나 침례 받는데 물은 뭐를 상징하는가 하면은 이게 뭐를 상징할까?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애굽에서 건너올 때를 가만히 생각하면, 아, 세례나 침례 받을 때 그 물은 뭐를 상징하는구나 알 수가 있어요. 그 당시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홍해를 건널 때 그 사람들은 무사히 건넜는데 뭐는 다 빠져 죽었다. 뒤따라오던 애굽 군대는 그거 다 빠져 죽었다. 이 애굽 군대가 뭔가 하면 우리 뒤따라오는 뭐를 상징하는가 하면, 뭐를 예표하는가 하면 우리가 예수 믿을 때 주님 앞으로 갈 때 우리를 도로 끌고 가려고 하는 귀신들의 군대를 말해. 마귀 군대들. 우리가 예수 이름으로 세례 침례 받을 때 우리 뒤따라오던 군대들이 그것을 완전히 수장돼버려 끝장내는 거야. 그리고 완전히 우리는 새 땅으로 들어가게 됐습니다. 그 새 땅은 어디입니까? 이제는 우리는 하나님의 땅으로 완전히 들어간 겁니다. 성막으로 말하면 문 안으로 완전히 쑥 들어가 버린 거야. 할렐루야. 완전히 새 사람이 된 거야. 사람은 똑같이 보이지? 아니야. 그런데 하나님은 너는 새 사람이다. 너는 이제는 사단의 손아귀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주님이 인정하시는. 그 하나님 앞에 가는데도 유리바다가 있습니다. 그 물, 세례받는 어떤 물. <coughs> 가만히 보면요, 이전에 있던 것을 뭔가 죽음 장사 지내고 끝장내고 새롭게 하는, 오늘 아침에 말씀드린 걸로 비유하면 부활을 시키는 이런 것과 연관되는 거예요. 부활. 다시 뭔가 발라. 새싹이 다시 나는, 새롭게 되는, 변화된, 거듭난, 이런 것과 연결돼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서도 다시 더 새로워진다. 그런 뜻이야. 근데 찬송가 보면 요단강 건너가 만나리. 하나님 앞에 갈 때 요단강 건너야 되는데 이런 개념이 이 한국 사람들 눈에, 이 머리에는요, 엔가 많이 남아있어. 요단강 건너가. 그 죽으면 요단강 건너간대. 근데 나는 요즘에 성경을 연구하면서 뭐를 봤는가 하면 애굽에서 나올 때 홍해를 한번 건너긴 건넜는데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요단강을 또 한번 건너더라고. 주님, 이거 뭡니까? 이거 뭡니까, 주님? 요단강 이거 없어도 될 텐데 이거 왜 있습니까? 아니야. 그리고 보면은 이게 두 개가 있으니까 홍해 이전에는 뭡니까? 애굽. 홍해와 요단강 사이에는 뭡니까? 광야. 요단강을 건너야 가나안이야. 요단강이 없으면은 가나안에 있는지 광야에 있는지 몰라. 하나님은 아까 분명한 하나님이라고 그랬죠. 경계가 분명하다 그런 뜻이야. 그래서 희미하게 사람들이 광야에서 이 요단강을 다시 뭔가 한번 분명하게 건너는 것이 없으면은 그 사람은 광야에서 희미하게 있다가 희미하게 가버리는 사람이 된다. 그러듯이 지옥을 안 갑니다. 애굽에서 나와서 홍해 건너는 사람은 다 구원받은 사람을 예표합니다. 할렐루야. 다 구원받았습니다. 그래서 예수 믿으면 구원받는다는 것은 무슨 뜻이냐? 애굽에서 나와서 홍해를 건너서 이 광야로 들어왔다는 뜻이야. 그러면 이 광야에 들어온 사람이 다시 질문합니다. 가나안 땅에 100% 다 들어갑니까? 하나님은 그래서 출애굽기를 성경에다 써놓으신 거예요. 출애굽기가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날 나는 다시 강조하고 싶습니다. 예수 믿는다고 다, 다시 말합니다. 애굽에서 나왔다고 다 가나안 땅에 들어간다고 착각하지 마라. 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애굽에서 나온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이 중간에서 다 죽어버렸다. 그거 다시 강조. <clears throat> 우리는 한 번 더 새로워져요. 한 번 더. 다시 말합니다. 광야에 몇 년 있었습니까? 40년이나 있었어. 그럼 40년 있는 동안 무슨 일이 벌어졌겠어? 좋은 일 많은 것보다 나쁜 일만 하나님 속상해하고 사람들이 홍해를 건너올 때는 막, 에? 구원받아야 막 감격이 넘치는데 웬걸? 첫사랑이 넘쳤는데 웬걸? 여러분도 신앙생활 해보면 알잖아. 자꾸 신앙생활 가다 보면 사람이 어떻게 돼? 낡어. 에? 따로 사람이 자꾸. 그 감격도 희미한 게 뭐 별, 처음에는 막 예수 믿는 게 막 최고고 내가 천국에 있는 것 같은데 웬걸 나중에 가면 재미도 별로 없어. 어떻게 돼서 그래? 광야에서 사람이 낡아서 그래. 너 낡은 상태에서는 가나안에 들어오지 마.
네가 가나안에 들어오기 위해서는 너는 한 번 더 뭔가 필요해. 뭐가 필요해? 요단강이 필요해. 요단강에서 어떻게 해? 너 광야에서 있던 돌 12, 돌 12이 뭔지 아시는 분? 이스라엘 12지파, 하나님의 백성들, 너희들 전부 다 요단강에 다 들어가. 다 던져, 요단강 바닥에다가. 할렐루야. 그래서 죽음 장사란 말을 아까 했어요. 죽음 장사. 요단강 강바닥에 다 집던져. 나오지 마, 거기서. 너 옛사람은 죽어버려. 왜? 너희들 암만 애굽에서 나오고 구원받았지만 너희들은 광야에서 낡았어. 그것도 한번 죽어야 돼. 할렐루야. 그리고 요단강 강바닥에 있던 돌 12개를 기딴 거 다른 돌 12개를 새로 가지고 어디로 가? 가나안 땅으로 가지고 올라가서 거기다 쌓아라. 부활의 이스라엘. 할렐루야. 새로워지라. 다시. 자꾸 새로워져라. 사람은 자연적으로 낡아진다. 너 옛날에 은혜 받은 거 그거 자꾸 울카먹고 있지 마라. 너 오늘 다시 은혜를 받고 너 오늘 다시 새로워지고 오늘 더 성장해야 된다. 변화된다. 성숙해야 된다. 할렐루야. 그래야 너는 광야에서 탈락하지 않는다. 광야에서 드러눕지 않는다. 이거야. 전진하여 가나안 땅까지 들어갈 수 있다. 그랬어요. 그래서 유리바다가 있는 거야. 하나님의 보좌 앞에까지 가는데도 또 거기 또 있는 거야. 또 새로워지고 또 새로워지고 끝까지 새로워지고. 그거 가서도 또 집어넣을 게 또 있다 그런 뜻이야. 또 처리해야 될 게 있다 그런 뜻이야. 끝까지 매일 계속적으로 새로워지는 우리. 할렐루야. 여러분도 주님 앞에서 날마다 변화받고 새로워지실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